보자마자 영어와 숫자, 빙고가 돋보이는 이 교구의 이름은 게임멘사 넘버빙고입니다. 게임멘사 넘버빙고는 전통적인 빙고 게임에 숫자와 영어를 익히는 교육적인 요소를 더해 만든 재미있는 학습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특히 아이들이 기본적인 수 개념에 익숙해지는 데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수세기와 기본 덧셈을 학습할 수 있는 게임멘사 넘버빙고에 대해 한번 알아봅시다. 게임멘사 넘버빙고는 징고통 한 개와 게임판 여섯 개, 게임 타일 일흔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징고통은 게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징고통의 뚜껑을 열어 안에 게임 타일을 넣을 수 있고, 징고통의 몸 부분을 앞 뒤로 밀 경우 게임 타일이 나타나게 된답니다. 게임판 여섯 개는 초록색 면과 빨간색 면, 양면으로 사용이 가능한데, 초록색 면의 경우 숫자가 영어로 적혀져 숫자에 해당하는 양만큼의 사물이 그림으로 그려져 있고, 빨간색 면의 경우 덧셈을 사용해 숫자를 나타내고 있답니다. 일흔두 개의 게임 타일에는 영에서 십이까지의 숫자가 양면으로 적혀져 있고, 게임판 위에 빙고를 표시할 때 사용합니다. 게임멘사 넘버빙고는 숫자를 활용한 빙고 게임인데요. 징고통에 모든 게임 타일을 넣고 징고통을 밀어 나타난 게임 타일 중 자신의 게임판과 비교하여 해당하는 수가 있을 경우 빠르게 게임 타일을 가져와 올려놓아 게임판에 가장 먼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빙고를 만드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게임판은 여섯 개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게임판을 선택해 게임에 참여할 수 있고, 초록색 면을 사용할지 빨간색 면을 사용할지에 따라 난이도를 결정해 게임할 수 있습니다. 보다 빠르게 게임 타일을 가져오기 위해선 숫자와 숫자에 해당하는 영어, 숫자가 의미하는 수량 등 수에 대한 개념에 익숙해져야 하고, 덧셈이라는 연산과 결과도 정확하게 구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기초 수학 능력을 재미있는 게임으로 연습할 수 있는 교구랍니다.